반갑습니다. 매버릭 바이크입니다. 자, 가와사키사의 네이키드의 끝판왕 ZH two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ZH two 일반 네이키드 바이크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좀 슈퍼바이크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강력한 녀석이 장착이 되어 있는 바이크입니다. 슈퍼차저가 탑재된 바이크고요. 옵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크라포빅 소음기 꼽혀 있고요. 구조 변경 당연히 완료되어 있습니다. slip-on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slip-on인데도 소리가 소음기까지 꼽혀 있는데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차량 전체에 방탄 데칼 다 붙어 있습니다. 방탄 데칼 안에는 스크래치나 이런 건 딱히 없습니다. Knee grip 패드, rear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 커버, 캡이라고 하죠. 엔진 케이스 가드, 프레임 슬라이더, 브렘보 캘리퍼, front 블랙박스, two 채널 앞뒤 클러치 레바, 브레이크 레바도 front 마스터 실린더, 왼쪽 클러치 유압 마스터 실린더도 하이 스타일, 휴대폰 무선 충전 거치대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탱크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스탠드 클립. 바이크가 슈퍼바이크인 만큼 강력한 분께서 구입을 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판매되는 금액은 다 파소 저희 커뮤니티에 올리는 그 사이트 링크도 넣어 드릴 거지만은 더보기란도 금액이 나옵니다. 딱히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앞뒤 타이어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후크볼트도 <laughs> 스탠드 슬라이더가 아니고 후크볼트도 에보섹 제품 옵션 추가가 돼 있네요. 심도 깊게 고민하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연락 주시면 싹싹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매버릭 바이크였습니다.